나왔다.
나왔다.
짜잔.
색깔 보소.
와, 진하다.
자, 전국 3대. 먹어봐. 일단 네가 먼저.
아, 맛있겠다. 아우.
왔어.
야, 여전하네.
매울 것 같은데?
안 매워. 근데 이게 안 매워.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
<laughs> 안 맵지?
왜 이렇게 깔끔해?
그게 엄청 깔끔하지? 고기가 들어가서 좀 텁텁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오징어의 향과 고기 향이 되게 잘 조화돼, 진짜.
이게 진짜 깔끔해요. 그러니까 짬뽕 생각하면 입에 딱 닿는 순간부터 닿는 부위부터 약간 자극적이잖아요.
얼얼하고 좀.
그게 없어요. 일단 그게 없고.
아우, 색깔도 제대로 맛있는 색이다. 아, 면 제대로 뽑았네.
안
쟤 왜 보고 있었어?
신기하게.
기가 막히네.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
아우. 자막 넣어야 될 것 같아. 이분들은 야구 시구하러 간 거라고.
야.
이거는 밥을 조금 말아 드셔야지 맛있어요.
아, 네네.
저희
와.
감사합니다.
말아 드세요.
네.
그래, 샤브샤브처럼 밥을 갖다가 살짝 담그기만 하네.
국물에 살짝 이렇게 적셔서.
이게 예술이네. 여긴 짬뽕 밥이 예술이다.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나는 여기도 진짜 맛있는데.
어디?
아까 여기도 진짜 맛있는데 내가 아까 말한 데 있잖아. 거기도 진짜 깔끔하고 맛있거든.
다른 짬뽕집.
그게 좀 아쉬워.
다음에 가면 되니까.
거길 또 가나?
달라. 여기는 좀 더 가볍다고 해야 되나, 느낌이? 조금 더.
가보자.
지금?
이거 먹어. 우와. 여기는 고기가 있지만 해물 베이스가 좀 더 강한, 좀 더 묽지.
야.
야,
뭘
많이 입혀주네.
약간 투명한데?
면이 약간 좀 얇고.
완전히 다를 거야.
색깔이 근데 여기가 연하다.
그냥 보기에는 그냥 사실 그냥 뭐 이렇게
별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
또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laughs> 그치?
뭐야? 왜?
짬뽕인데 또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
희한하다. 이거 진짜 희한하다.
그치?
응. 짬뽕 국물 맛이 아닌데? 그러니까 제사 지내면 소고기 뭇국 같은 거 주잖아. 약간 그런 맛인데?
와.
평상도시 소고기 먹고.
네.
시원하겠다, 시원하겠어.
뭉근하게. 아.
근데 여기 소고기가 없는데 왜 소고기 뭇국이나?
소고기 뭇국 좋아해요.
면 때리기 가야죠, 면 때리기.
아, 여긴 다 면발이 기네.
예, 여기 안 끓어서 쫙
뭐야?
면이.
이어져 있어.
면패기, 면패기.
아유, 시원하다. 시원하다.
면
아, 시원하다.
우리 아빠 옛날 등복하실 때 그 말씀.
아우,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게 먹잖아. 아.
와, 이거 진짜 다른, 거기랑 여기는 다르다.
아, 다른 데야.
완전 다르다. 이건 좀 누구 데리고 와서 먹여보고 싶어. 이 맛이 안 먹어보면 모를 것 같다, 이거.
이거 설명하기도 힘들어, 먹어도.
신기하다. 이게 약간 짬뽕계 평양냉면 같은 느낌.
슴슴해요?
진짜 간이 세지 않아요. 다 깔끔했어요.
아, 너무 궁금하다. 이게 제일 궁금하다. 아, 이거 궁금하다.
약간 물 탄 듯한데 짱 맛있어. 이런 맛 처음이다.
간이 정확하지?
어. 진짜 평양냉면이에요.
<laughs> 그렇게 말하니까 딱 맞네.
이거 자극이 하나도 없고 근데 맛있어. 너 엄청 잘 먹네?
응? 아직 배가 안 불러.
엄청 잘 먹어?
<laughs> 진짜로 아직 배가 안 불러.